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나파가죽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해서 일 열, 이 열 리무진 시트 천장, 엠보싱, 선루프 트리밍, 전체 필라 트리밍, 센터 콘솔 트리밍, 도어 trim 부분 트리밍까지 완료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모습이고요. 나파가죽 새들 베이지 색상이고요. 순정의 통풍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펀칭 가죽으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패턴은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바람이 잘 올라올 수 있게끔 메쉬 스폰지 위에 다이아 패턴으로 누벼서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에서 가죽이 밀려나는 방지 미싱 처리까지 완료했습니다. 보시면 이쪽 부분에도 다 폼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버켓은 이 단 대버켓 사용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 사용해서 버켓 안쪽도 가죽이 밀리는 방지 처리 미싱까지 완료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가운데 부분도 다이아 퀄팅 패턴으로 해서 방석하고 밸런스 맞춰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에어백 로고도 빠짐없이 잘 넣었고요. 저희 전매 특허죠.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보시면 길게 뻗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어요. 자, 보시면 다이아 패턴 깔끔하게 넣었고요. 바깥쪽에는 삥줄로 해서 시트와 조화롭게 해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센터 콘솔 트리밍 모습이고요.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시트와 동일하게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A필라, B필라 모습이고요. 저기 마개는 순정에서는 원래부터 없어가지고 조금 이제 사진상으로 좀 그런데, 저는 고객님께 꼭 구매하셔서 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필라도 이런 식으로 패턴으로 떠서 작업을 했고요. 자, 천장에 보시면 햇빛 가리개와 선루프까지, 선루프도 다 탈거해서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고요. 패턴으로 넣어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운전석 쪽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이쪽 부분에 쌍침 다이아 패턴 넣어서 새들 베이지 색상 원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순정처럼 동일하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이 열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일 열과 마찬가지로 쌍침 다이아 패턴 넣어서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운전석 조석 뒷모습 이렇게 되고요. 이 열 시트 모습입니다. 이 열에도 통풍 기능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펀칭 가죽 넣어서 일 열과 동일하게 작업을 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에서 가죽 밀림 방지 처리까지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다이아 퀄팅 패턴도 방석 등받이 동일하게 넣어서 깔끔하게 시공했고요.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좀 짧, 짧아요, 원래 순정이. 근데 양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키워서 밸런스가 맞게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가운데 콘솔 모습이고요. 콘솔의 가죽 손잡이 부분도 동일하게 작업을 해서 내리고 올리실 때 편안하게 자, 가죽 손잡이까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 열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이고요. 시트와 동일한 색상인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화사하고 차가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이뻐졌어요. 예, 이뻐졌고 화사해졌고 <laughs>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자, 삼 열 필라 모습이고요. 자, 패턴으로 떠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트렁크 모습이고요. 자, 트렁크에서 본 이제 삼 열, 사 열 필라 모습, 그리고 삼 열, 사 열 필라 모습, 천장 엠보싱 모습까지 자, 완벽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조석 쪽 이 열 모습입니다. 새들 베이지 나파 가죽 원톤에 안쪽 미싱, 바깥 미싱, 안쪽 미싱, 바깥 미싱에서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조석도 마찬가지로 오 센티미터씩 키워서 헤드레스트를 시트 밸런스에, 리무진 시트에 맞게끔, 밸런스에 맞게끔 작업을 완료했고요. 천장 모습, 그리고 조석 뒤에서 본, 이 열에서 본 시트 모습이고요. 자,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 새들 베이지 원톤에 쌍침 다이아 패턴 넣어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쌍침 다이아 패턴 새들 베이지 원톤에 순정에 여기 이제 검정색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동일하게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리무진 시트 모습이고요. 보시다시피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새들 베이지 나파 가죽 원톤에 다이아 퀄팅 패턴 통풍이 잘 올라올 수 있게끔 펀칭 가죽, 그리고 안쪽 미싱, 바깥 미싱, 그리고 이 단 대버켓, 에어백 로고까지 빠짐없이 잘 넣었고요. 저희 전매 특허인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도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센터 콘솔 트리밍 모습 또한 조석에서 본 모습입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오늘 더 뉴 모하비 운전석, 조수석 이 열, 그리고 천장 엠보싱, 그리고 전체 필러 트리밍, 센터 콘솔 트리밍, 그리고 도어 트리밍까지 해서 새들 베이지, 나파 가죽, 새들 베이지 색상 one tone으로 해서 조화롭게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 나옵니다. 블로그에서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실내 인테리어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